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8월 2주 영성학교 훈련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마음가짐이 중요한 열쇠라는 주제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저는 기존의 신앙생활로는 하나님을 만나기 어렵다는 것을 깨닫고 성경을 샅샅이 뒤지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한 지 20여 년이 흘렀습니다. 영성학교를 중심으로 150여 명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어요. 현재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기도 방법과 자세들은 제가 해왔던 방법이지만 아직 저의 수준에 올라간 사람들이 영성학교에 참 드물긴 해요. 그래서 처음 기도를 시작했던 시점부터 살펴보면서 기도를 하는 마음가짐의 자세가 그 차이가 성령의 사람이 되는 중요한 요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수영을 배운다고 합시다. 일반적으로 실내 수영장에서 수영 강사가 이론적인 설명을 자세히 해주고 시범도 보여주고 훈련할 때 자세도 잡아주고 물에 빠지면 붙들어주기도 하면서 안전한 상태에서 수영을 배우죠. 수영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이 섞여 있겠죠. 그러나 해병대에서 수영을 배울 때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들은 배를 타고 육지로 상륙 작전을 펼쳐야 하는 이들이므로 가혹한 방법을 쓰죠. 훈련병들은 배에 태워 나가서 바다 한가운데다 빠뜨려버리고 스스로 수영해서 기지로 찾아오도록 합니다. 호적대도 안 잡아주고 배 위로 기어오르는 병사들은 노로 밀어 바다에 빠뜨려 실컷 물을 먹게 만듭니다. 수영장에서는 수영을 못해 죽는 일이 없겠지만 해병대에서 수영 실력이 부족하면 바다에서 사망할 각오로 해야 합니다. 배우는 태도가 다르죠. 한 달의 말미를 주었는데 2주가 돼도 물에 뜨지도 못하는 병사가 있다면 그는 잠을 한숨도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수영 코치를 달달 볶으면서 자신이 수영을 잘해낼 때까지 붙들고 늘어지겠죠. 우리 중에 아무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지옥행이니까 필사적으로 죽을 똥 살똥하면서 기도훈련을 하지 않습니다. 설마 기도하고 있는데 이대로 지옥 가겠어? 하는 느긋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물론 처음에는 문제 해결을 위한 동기로 기도를 시작하게 됐지만 전심으로 기도하게 된다면 동기는 얼마 되지 않아 바뀌죠. 성령의 사람이 되면 문제가 해결된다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훈련하시는 분들은 진도가 나아가지 않습니다. 성실하게 열심히 하는 정도로는 전심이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가짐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여쭤보시고 마음가짐을 확립하셔야 됩니다. 마음가짐이 큰 차이를 만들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스스로 동기부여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처음 이 기도를 시작할 때 가르쳐주는 사람이 또 점검해줄 사람도 없었어요. 그냥 사는 게 지옥 같아서 기도했지 지옥 가는 게 두려워서 기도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러나 기도하다 느슨해지면 <clears throat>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 하면서 성경을 뒤지고 오늘은 진짜 <clears throat> 제대로 해봐야겠다 매일매일 결심을 하고 동기부여를 스스로 하면서 아무 결과도 없는 10년의 세월을 기도했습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는 것을 아는 사람은 오직 나 자신뿐이었기 때문에 스스로 동기부여를 하며 진짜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를 하기 위해 매일매일을 기도한 것 외에 다른 것에 관심을 두지 않았어요. 지금 우리는 저의 코칭과 또 코치들이 1대1로 붙어서 세세하게 에센스만 추려서 훈련을 시키는데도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동기부여를 해야 하며 나아가는 사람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이 기도를 안 하면 내 인생은 없다는 마음으로 새롭게 뜯어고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키포인트는 마음가짐에 있어요. 쉬지 않고 기도하는 자와 쉬지 않고 기도하지 못하는 자, 그리고 범사에 기뻐하는 자와 범사에 기뻐하지 못하는 자, 의인과 죄인 차이에는 어떤 마음가짐의 차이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 차이가 결과를 다르게 하니까요. 하루 종일 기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로 하루 종일 기도하고 싶은 그 마음을 품고 어떻게를 질문할 줄 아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능동적으로 따라가고 계신 겁니다. 이 마음이 없는 사람은 같은 적용을 하더라도 저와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나 코치진들이 죽기 살기로 피 터지는 영적 전쟁을 통해서 얻은 그런 전리품을 여러분은 앉아서 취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코칭을 받을 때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며 방법만 취해서 가려고 하지 그 적용을 할 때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어떤 믿음으로 했는지를 취하려 하지 않습니다. 마음과 믿음이 빠진 껍데기만 하나님께 드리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감동하실 수가 없겠죠. 세 번째 두 가지 핵심 포인트를 살펴봅시다. 성령의 사람을 복장하기 위해서 저와 똑같은 기도 자세로 지금까지 훈련해 왔습니다. 하드웨어는 완성도가 높은 편이에요. 어린아이와 청소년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공동체 식구들은 하루 3시간 이상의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이제 소프트웨어, 즉 마음의 완성도를 높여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처음 이 기도를 시작했을 때를 여러분이 똑같이 떠올리면서 그때로 다시 돌아간 것처럼 새롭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동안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공동체 식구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점검하고 있어요. 제가 진정한 기도의 사람들, 기도의 왕이셨던 예수님, 가는 곳마다 단을 쌓고 하나님을 불렀던 아브라함, 험악한 인생을 보내며 환도뼈를 이룰 정도로 기도한 야곱, 애굽으로 팔려갔던 요셉, 모두 하루 종일 쉬지 않고 하나님을 부르고 찾던 사람들입니다. 성령께서 저를 기도의 종으로 부르신 것도 이러한 수준의 기도를 올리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베드로도 일정 시간에 주님을 찾고 부르는 습관이 있었고, 바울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할 줄 아는 사람만이 성령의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이 수준은 타협이 불가능합니다. 제가 지난날 내가 했던 기도도 틈만 나면 미친 듯이 종일토록 하나님을 불렀어요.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 없이 살 수 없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기도하는 일에 다른 것에 마음을 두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따라하기에는 불가능한 수준이었기에 저는 누가 이 기도를 따라하겠느냐고 제 아내에게 푸념한 적도 여러 번 있었어요. 구원을 얻기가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를 비유로 설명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란 베드로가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느냐고 반문한 것처럼 말이죠. 기도를 안 하는 게 더 힘들고 하루 종일 기도하는 게 가능한 수준으로 올라서야 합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과 송곳 같은 집중력으로 기도하는 것, 이 두 가지를 핵심적으로 점검하며 훈련하세요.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되면 집중력은 자연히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두 영역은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미혹영은 주로 두 가지 공격을 해왔습니다. 기도에 집중을 못하게 약한 부분을 찾아 공격하며 기도의 행위에 집중하게 만들고 기도의 목적을 잊어버리게 하는 것이죠. 쉬지 않고 기도하려면 마음을 다해야 합니다. 마음을 다한다는 의미는 하나님께 마음을 다 바쳐서 다른 곳에 쓸 마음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다른 데 관심이 안 가는 상태이죠. 혼자 있으면 저절로 하나님이 불러주는 상태까지 가야 하는데 이것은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죠. 성령이 계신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습니다. 어떤 것이든지 내 의지를 사용해서 붙들고 했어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9절 10절에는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고 명령하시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리에 오게 하시고 성령을 주셔서 택한 자가 되게 하셨을지라도 저절로 유지되지 않았기에 굳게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날까지 애써야 그리스도께서 하늘나라까지 나의 주인이 되시는 것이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은 혼자 있을 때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샘솟듯 떠오르는 것입니다. 기도의 본질이 내 영과 하나님의 영이 기도라는 수단을 통해 교제하는 것이고 음성이 아니라 생각으로 기도하는 것이므로 집중하여 기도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님을 떠올릴 때마다 문장으로 기도하세요.
저는 하나님 없으면 안 됩니다. 저는 당신의 종이므로 하나님이 꼭 필요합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팁을 더 드리자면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바로 내 앞에 오신 것을 상상하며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집중에 도움이 되죠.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 18절의 말씀을 떠올리며 하나님을 부를 때마다 이 말씀을 붙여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항상 기뻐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게 해주세요. 이 일도 선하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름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등등 기도해 보세요. 감사기도도 조목조목 구체적으로 하세요. 회개기도도 하나하나 낱낱이 구체적으로 회개하세요. 나에게는 오늘이라는 날만 존재한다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몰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